지난달 이 자리에서 이곳에서 제이의 한복미인 시니어 한복미인 선발대회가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좀 우수한 성적을 거뒀습니다. 뽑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의 건강의 김여섭 전무입니다. 어, 정회원 이제 가입 이제 두 번 참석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들 그 각자 앞에 있는 책상 앞에 있는 물 보이시죠? 그 죽염 아시죠? 네. 대나무 통 속에서 아홉 번 구워서 만드는 물입니다. 거짓말 같은 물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저희들 기업은 사회적 기업을 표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먼저 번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러분, 저도 이 지식포럼의 정회원이지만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치매 걱정 없이, 암, 암 걱정 없이 사실, 사실 수 있는 우리 몸에 좋은 물과 좋은 소금으로 바꾸고 장이 깨끗해지면, 깨끗해지면은 아마 여러분들이 병원 가시는 일 없이 건강하게 오래오래 지금보다 이십 년, 삼십 년 젊게 사실 수 있는 이 기적의 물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가 분명히 제가 말씀드린 저희들은 이윤을 추구하지 않, 추구하지 않고 사회적 기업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하시는 분한테는 분명히 다단계는 아니다. 다단계는 다 망하고 단계적으로 망하고 계속 망하는 게 다단계입니다. 저희들은 그런 기업 아닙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이, 저는요, 여러분들이 진짜로 원하신다는 엄청난 이 좋은 제품을 가지고 수익을